자, 제목 큰 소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재밌는 이야기인데요. 잘 들어보세요. 가거도 해가지고 최근에는 그 다리가 놓아진 것 같아요. 가보지는 못했는데 조그만 섬인데요. 여기 이제 고흥산 선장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나이가 64세고 만 나이니까 상당히 66세 정도 됐겠죠. 우리나라 나이로. 어선은 이제 3톤이니까 솔직히 3톤이면 작은 어선이 3톤 정도예요. 이제 태풍이 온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 섬에 있는 35척의 배 중에 26척은 항구로 가잖아요. 큰 항구로 가서 어떻게 해요? 방파제가 있으니까 배를 싹 묶어 놓잖아요. 그런데 이제 대피를 못했어요. 피항을 못했는데, 흑산도항으로 피항을 못한 그 배들을 있는데, 이분이 이제 딱 판단하기에, 아, 이 태풍을 피하지를 못했는데 이 태풍 딱 오는 거 보니까 이 섬에 놔봐야 그냥 부서질 것 같다 해가지고 이분이 도전을 해요. 8년 전에 조그만 나무 어선을 팔아 그동안 모은 돈을 통해서 <laughs> 이 배를 샀고 이남 오녀를 길러내고 현재는 26세의 막내딸과 함께 살고 있고, 본인은 이 배가 어떻게 해요? 자기의 모든 거라는 거죠. 지금 모든 것. 배가 파손되면 고기를 잡아서 나오는 돈으로 하루를 근근히 살아가는 이들의 가족의 생계를 이어갈 길이 없어서 굶어 죽으나 바다에 빠져 죽으나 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 다음에 차라리 배를 보고 바다로 나가자. 바다에 떠 있으면 배는 상하지 않는다. 내가 죽으면 배도 죽고 내가 살면 배도 살 것이다. 그래서 고선장은 바다로 나가서 태풍을 기다려요. 바다에서 태풍을 못 보신 분은 어느 느낌인가를 잘 모르는데, 저는 중학교 때까지 여수의 금오도가 저희 그 외갓집이라서 중학교 때까지 놀러 갔는데, 태풍이 한번 오면은 그 밑에 마을에는 아무도 없어요. 다 산으로 올라가요. 아까 다른 집에서 며칠 기거를 해요. 그 정도로 태풍이 정말 무섭고, 그 태풍을 타고 나갈 수 있을까? 바닷가도 못 나가요. 무서워가지고요. 자, 오전 8시에요. 서서히 바람이 거세지기 시작하면서 태풍 프라피로는 그 위용을 드러냈고, 바다가 통째로 넘실대면서 높이가 점점 높아졌고, 바다는 10여 미터를 솟구쳐 방파제를 훌쩍 넘었다. 방파제는 있으나 마나한 것이다. 이 선장은 해도에 멀리 떨어진 곳에 해도 다 세 개를 모두 내려서 배를 고정하고요. 뭘 하냐면요, 태풍이 길게 오니까 어떻게 해요? 정면을 바라보고 이제 계속 운전을 해요. 앞으로 밀리면은 뒤로 가고요. 뒤로 밀리면 다시 앞으로 가고요. 옆구리를 맞으면 어떻게 돼요? 배가 이제 부서지는 거죠. 그래서 오전 8시부터 이제 배랑 싸우는 거예요. 파도에 휩쓸려 나갈 것을 우려해 겉옷을 벗고 맨몸으로 섰다. 고선장은 방향타를 잡을 때 늘 끼던 한 짝뿐인 낡은 스키 장갑도 벗었다. 방향타를 잡은 손이 미끄러져 방향이 바꾸어 파도가 배의 측면을 치게 된다면 그것이 끝장인 것을 알기 때문이다. 파도의 방향은 북서. 고선장은 방향타를 움직여 뱃머리를 정확히 파도 방향에 맞추고 엔진 출력을 최대로 올리면서 거대한 파도를 정면으로 맞섰다.
파도가 칠 때 정면으로 배를 몰고 들어가지 않으면 날아가 버린다라는 거죠. 자, 뱃머리가 90도까지 <laughs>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계속 이제 30도 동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궁금하시면 유튜브로 태풍 한번 보세요. 그러면 아, 이게 상상이나 될 만한 일인가를 이분이 직접 하셨고요. 그 다음에 오전 10시 20분이고요. 이때가 이제 최고 피크인데요. 이제 방파제 끝쪽에 있던 40톤급이니까 이분 배가 이제 3톤이잖아요. 묶어놨던 뭐 신강호, 승일호도 침몰시켰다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그만큼 파도가 심했다는 거고 이분은 판단이 맞았다는 거죠. 이 정도면은 배 못 견딘다라는 거고요. 배 몬 지 40년이 넘어서야 넘었는데 자신감이 있었지. 하지만 산더미같이 높은 파도가 끝도 없이 몰려오니 겁도 나더구만이라는 거고요. 방파제 뒤에 있던 또 6척도 백도 온갖 없어지고 갑자기 천둥치는 듯한 소리가 나고 방파제에 80m나 파도에 휩쓸려 나갔다. 방파제도 지금 태풍에 밀렸다는 거죠. 방파제가 무너지자 육지에 올려놓은 배도 형편없이 마찬가지고 배란 배는 모든 것이 다 산산조각 났고요. 해안에 나와 고선장의 사투를 지켜보던 주민들은 선박용 마이크를 통해 배를 버리세요 간절하게 외쳤고, 이제 배를 버리고 물속으로 뛰어들 수 없는 상태였고, 고선장은 태풍과 싸우는 동안 해안에서 이 소식을 들은 주민들은 하나둘 모여들어 가거도 전 주민이 해도를 지켜보고 있었고요. 고선장 부인도 마찬가지로 남편을 지켜보다가 인양해 놓았던 배가 강한 파도에 부서지면서 날아온 파편에 또 맞아서 늑골이 6개나 부서지고요. 그 다음에 10명의 청년들은 잠수복을 입고 대기하고 있었어요. 왜요? <laughs> 가라앉으면 가서 구해오려고. 그래서 해도가 파도에 휩쓸리면 바다에 뛰어들어 고선장을 구할 참이었다. 그것이 바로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이제 전진후진을 계속 반복하다가 6시간이 되고요. 오후 4시 30분을 넘으면서 서서히 약해지는 파도를 느꼈고, 이제야 어깨와 허리가 제 몸 아닌 듯 무거워지기 시작했다. 그래서 태풍에 어촌 계장님은요, 태풍의 모든 것을 잃었어도 마을은 잔치 분위기였다라는 거. 이 프라피룬 태풍에 이 고흥상 선장이 우리한테 남겨준 이야기는 뭐냐면요, 인생의 거친 파도를 정면으로, 그 다음에 불가능한 도전과 인내심으로 돌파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기술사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돌파를 하려고 키는 잡고 이제 바다는 나가요. 근데 여러분 보니까 기술사 공부가 쉬워요, 어려워요? <laughs> 어려움의 파도가 밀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옆으로 살짝 틀어보기도 싶고 던져보기도 싶고, <laughs> 야, 내가 물에 빠져서 죽자라는 분도 있고, 우리는 계속 여기에서 계속 싸워야 된다는 거죠. 아무리 거친 파도 200문제, 300문제가 와도 우리는 정면 돌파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의 대부분을 보면요, 이 포인트, 어떤 뭐 용어로는 tipping point라고 해. 그 어려운 포인트를 넘길 수 있냐 없냐라는 그런 건데요. 아, 이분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감동이 밀려나오고요. 나이가 상당히 있는 그 나이에서 지금 도전했다는 게 좀 놀랍고요. 이분 지금 배 몰고 나가면서 뭘 걸었어요? 목숨 걸었죠. 나 이 배 빠지면 나도 같이 죽는다. 어차피 굶어 죽으나. 갑자기 또 여기서 보험 얘기가 나오면 안 되지. <laughs> 배보험 안 들었나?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아, 목숨을 걸고 한 노인이 도전을 해가지고 거친 파도와 싸워서 이겼다라는 거죠. 근데 이때 결론은 뭐냐면 나 목숨 걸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면의 파도도 어떻게 해요? 이기고 나가야 되지. 분명히 공부를 감사하고 즐겁게 하는 거, 보람있게 하는 게 맞긴 맞는데요. 결론은 뭐냐면 힘들 때는 어떻게 해요? 그 고비를 한번 넘기 위해서는 정면 돌파하셔야 돼요. 근데 신기하게 어떤 게 있냐면은 착한 사람인데 정말 착해요. 법도 없이 살 사람, 이런 유유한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잠깐의 어려움이 있으면은 조금 회피하려는 성격이 좀 있어요. 제 성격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어려움이 닥치면 무조건 이상하게 이게 반골기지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그냥 무조건 싸워요. 근데 이게 유유하게 옆구리를 보여주면 안 돼요. 그냥 무조건 정면 돌파죠. 정면 돌파, 정면 돌파, 정면 돌파. 그래서 원문 재밌어서 제가 카페에 올려드릴 테니까 또 한번 원문 한번 읽어보시면서 공부 안 될 때마다 어떻게 해요? 아, 나는 정면 돌파해야 돼. 정면 돌파해야 되죠. 꼭 명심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하시고.